친환경 블라인드의 장점 몇 가지를 알아보아요. 친환경 블라인드란 인체에 무해한 식물성 천연 스테인 페인트를 사용해 아토피 알러지 및 냄새가 전혀 없는 블라인드입니다. 친환경 블라인드의 장점. 첫 번째, 엄격하고 철저한 에프디에이를 승인받은 제품으로서 믿을 수 있는 친환경 블라인드입니다. 두 번째, 정전기 발생을 방지해 먼지의 흡착을 미리 예방하고 세균의 번식을 억제해 깔끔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 원적외선을 방출하여 신체 내부의 노폐물 및 독성 물질의 배출과 혈액순환을 촉진시켜줍니다.
마지막, 폐렴균의 원인인 황색포도 상구균을 효과적으로 없애주어 건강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어떤 용도로 사용할 것인가, 햇볕을 차단하는 것인지 사생활 보호를 하는 것인지 인테리어 목적인지 등 사용할 용도를 먼저 파악하고 구매해야 합니다. 용도에 맞는 원단인가, 디자인만 보고 결정한 것이 아니라 용도에 맞는 원단인지 세탁 후 변형이 없는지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 소재 선택, 원단 소재는 면, 폴리에스테르, 레이온, 양모, 실크 등이 있습니다. 용도에 맞게 소재를 선택해야 불편 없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거실에 맞는 커튼, 거실은 휴식을 취하는 곳이므로 거부감이 들지 않고 아늑한 분위기의 커튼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소파 분위기에 맞춰서 고르면 거실 인테리어 할 때 도움이 많이 됩니다. 침실에 맞는 커튼, 로맨틱한 분위기에는 파스텔 톤의 커튼이 잘 어울립니다. 커튼의 분위기에 따라 침실 분위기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